여가 친화 문화기업인가요?
네. 네네.
여가 뭐죠? 그 정확하게?
여가 친화 기업이요.
여가 친화 기업으로 이제
네.
음,
인정받으셨잖아요.
네네.
그 웬만한 그 잘 안 주는데
네.
아,
국가에서 그 벤처에서는 거의 많이 안 받으셨는데 그 사옥에 1층은 이 지금 이것도
네네. 네. 네.
카페.
네네.
카페를 지금 운영하신다고 그랬죠?
네네. 맞습니다.
직원들이 그러면 직원들이 와서 카페를 운영도 하십니까 직접?
네, 그렇습니다.
어, 어떤 식으로 뭐야 그런 걸 하고 계신지 그리고 왜 카페를 운영하시는 건지.
사실은 복지 문제에 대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네네.
물론 일하고 있는 직원들에 대한 부분 사기 진작이나 나머지 부분의 측면도 있었지만 복지를 강화해서 좋은 인재를 저희가 뽑고 싶었던 욕심도 있었습니다.
음, 음, 네. 아,
그런데 아까 말씀하신 여가친화 기업은 2013년도에는 언론을 통해서 많이 유명해진 핸드 스튜디오라고, 네, 안준희 대표님 계시잖아요.
헤드스튜디오. 네네. 네. 8월달에 나올 거예요, 시오토가.
네, <laughs> 아, 그래요? 저 구경하러 가겠는데요.
오,
<laughs> 지금 헤드스튜디오는 맡기고, 네, 매드, 따로 새로 만들었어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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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드스퀘어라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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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근데 핸드 스튜디오가 2013년에 그 상을 받았어요.
오,
네.
그리고 나서 유명해졌죠.
음,
음.
그리고 2014년에 저희가 이제 받았습니다. 근데
아,
오,
사실 국내에서 복지가 가장 잘 돼 있는 IT 기업은 어디가 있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모르는 게 있으면 가서 물어본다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네네네.
찾다 보니까 다음 네이버, 넥슨, NC소프트 이런 거 워낙 대형사고 다 좋고 가봤더니 이건 도저히 제가 할 수 있는 범위가 아니에요.
네네. 그렇죠.
하루에 3끼씩 무료로 주고 막 마사지 받고 할 수 있는데 어디가 그걸 어떻게 따라갑니까?
네. 네.
근데 그래도 좀 비슷한 규모에선 핸드 스튜디오나 아니면 지금 많이 나왔었던 한국의 구글이라 불리는 제니퍼 소프트라는 회사가 있는데,
음, 제임스 소프트.
헤일이까지요.
네네네.
네, 제니퍼 소프트에 갔어요. 네, 헤이리에.
네. 네.
그래서 낮에 커피 한 잔 사갖고 1층에 카페 있거든요. 카페 제니퍼라고.
네네. 네.
한 잔 사갖고 이렇게 수영장도 보고 막 구경을 하다가 테라스에 앉아서 대표님 언제 오세요? 이렇게 여쭤봤더니 아, 곧 오실 거예요.
네.
이렇게 밖에서 기다렸죠.
네. 네.
그랬더니 그 대표님이 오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밖에 앉아서 한 4시간 정도를 얘기를 했습니다.
네.
음,
제가 사실은 이런, 네, 그냥, 네, 무작정, 네,
무작정 그냥? 무작정. 어.
미친 정신으로.
네. 제가 사실은 이렇게 <laughs> 약간 무식하죠. 네.
음,
네, 이렇게 하고 있는데 사실 이게 진짜 고민입니다. 왜냐하면 <clears throat> 회사 이익이 늘어나면서 직원들한테 뭔가 나눠주는 것도 합리적으로 나눠줘야 되고 공평하게 불만이
음.
음,
없도록, 그리고 또 직원들이 원하는 복지도 만들어줘야 되고 여러 가지도 해야 되는데 이때까지 해본 적이 없고 이걸 어떻게 해야 가장 합리적으로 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음,
라고 했더니 그분이 이제 좀 동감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원영 대표라는 그 대표님이 여러 가지 말씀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얘기를 하다 보니까 한 4시간 정도 지났는데 핵심은 뭐였냐면 복지라는 거는 회사에서 직원한테 해주지만 대가를 받아서는 안 된다.
음, 음,
내가 이걸 해줬다 그래서 생색을 내서도 안 되고 해주는 건 그냥 해주는 거지 그 뒤에 뭔가를 기대해서도 안 된다.
음. 네.
아, 참 이게 철학적인 얘기를 하셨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고민을 하다가 아, 그렇구나.
음,
근데 사실 저는 굉장히 큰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와서 직원들한테 얘기를 했죠. 카페 우리가 이제 신사옥으로 이전을 하는데 뭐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여러 가지 조사를 했고 또 처음에는 연봉에 대한 부분의 내용을 희망 연봉 신청서라는 걸 다 나눠주고 각자 연봉 협상을 1대1로 하면서 본인이 희망하는 연봉에 최대한 부합하게 다 줬어요.
음, 음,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은 이제 말이 좀 안 되는 거기도 한데 그 당시에는 저는 애가 둘이 있어서 연봉을 많이 받아야 됩니다. 전 집이 멀어요.
음,
등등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도 그 기준에 당신이 그 돈을 받아야 된다면 일단 첫 해에는 최대한 그만큼 드리겠습니다라고 해서 다 계약을 했어요.
음.
그리고 카페가 있었으면 좋겠다. 여러 가지 내용을 다 수렴해서 1층에 카페를 만들었고 직원들이 가장 원했던 복지는 의외로 인력이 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음.
왜냐하면 휴가를 가고 연차를 쓰고 다 하려면 인력에 대한 여유가 있어야 눈치 보지 않고 갈 수 있는데 아무리 환경이 좋아도 휴가를 갈 수 있는 여건이 안 되면 안 되잖아요.
네.
그래서 인력을 저희가 예상하는 것보다 조금 더 많이 뽑아서 원만하게 업무가 돌아갈 수 있도록 만들고 이런 부분들을 다 했는데 고용노동부에서 저희를 굉장히 좀 좋게 봐주셔갖고
음,
아.
상을 받았는데요.
아, 네. 음,
상을 받으러 저희가 이제 실사를 나오셨는데 실사 나오신 심사관들이 저희한테 그러셨어요. 이 회사는 거짓이 없는 것 같고 그냥 전시행정이 없다.
음.
그냥 있는 그대로 하고 있는 것 같다.
음,
왜냐하면 그 실사를 나오셨을 때도 많은 사람들이 휴가를 갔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laughs> 아니, 네.
아, 이거 미리 빼돌린 거 아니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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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네.
네.
<laughs>
불만 있는 사람들 다 뽑아놔가지고.
<laughs> 그래서 네, 감사합니다. 실제로 이거 하고 있는 것 같다.
음,
그래서 저한테 물어보셨는데 이 회사의 복지의 1번이 뭡니까?
음.
라고 했을 때 제가 인력입니다.
음,
사람을 좀 많이 뽑아서 휴가를 가고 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려고 노력했습니다.
여유를 준다는 얘기네요.
네. 그랬더니 저한테 상을 주셨어요. 대상을.
음.
그래갖고 국내에선 넥슨, 그리고 올림푸스, 하이닉스, 저희 회사 이렇게 상을 같이 받았죠. 네.
음.